그래서 지난달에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거기 EoF, 이번 EoF 대회에 오셔서 하셨던 전반부 말씀을 전해드렸고요. 예, 그 이제 참고로 이제 그때 여기 마지막 장면이 이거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젊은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앉아서 프란치스코 교황이 이제 말씀하신 내용이었는데 그 뒷부분 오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또 이어가십니다. 프란치스코의 도시 아시시죠. 아시시에 오면서 나는 가난에 대해서 잠시 성찰해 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예, 아시시의 프란치스코는 가난의 성자라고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죠. 예, 뭐 그리스도교 신자건 아니건, 예, 문화사에서도 사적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는 사람이어서, 그래서 이제 이번 EoF 대회가 프란치스코의 경제인데, 예, 프란치스코 성인한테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경제를 하겠다는 것이죠. 예, 그 말은 이 프란치스코 성인이 추구했던 가난한 이들과의 친교와 나눔, 가난한 이들을 중심에 두는데 전념하겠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가난한 이들로부터 시작해서 경제를 바라보고 그들로부터 시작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가난한 이들에 대한, 가난한 사람 각자에 대한 존중과 돌봄과 사랑이 없이는 프란치스코의 경제란 없습니다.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사람에는 어머니의 태중에 잉태된 태아로부터 병들고 가난한 장애를 지닌 사람, 어려움에 처한 노인에 이르기까지 취약하고 상처받기 쉬운 모든 사람이 포함됩니다. 이들을 존중하고 돌보며 사랑하는 것 없이는 프란치스코의 경제가 없습니다. 프란치스코의 경제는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 예, 좋죠. 예, 좋은 겁니다. 가난한 이들과 함께 일하는 것, 더 좋은 거죠. 그런데 여기에만 국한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의 시스템이, 경제 시스템이 버려지는 이들을 양산하고 우리가 이 시스템에 따라서 계속 경제 활동을 해나가는 한 우리는 생명을 죽이는 경제의 공범일 것입니다. 예, 굉장히 강한 말씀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우리 스스로 자문해 봅시다. 우리는 이런 경제를 바꾸기 위해 충분히 노력하고 있는가? 아니면 집의 구조 자체는 그대로 둔 채 한 벽면의 색깔을 바꾸어 칠하는 것만으로 만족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는 페인트 칠만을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 구조를 바꿔야겠습니다. 아마 그 답은 우리가 얼마만큼 뭔가를 해낼 수 있을지가 아니라 이 가난한 사람들 자신들이 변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발걸음들을 이분들과 함께 시작할 수 있는 것, 시작할 수 있을지, 그것을 해낼 수 있을지 없을지 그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은 가난한 이들을 사랑했죠. 근데 그 가난한 사람들을 사랑한 것만 아니라 가난 그 자체를 사랑했습니다. 예. 자신의 모든 것을 비우고 가난한 이들과 더불어 가난한 이가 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첫 번째 시장 경제는 이 프란치스코회 수사들로부터 태어났어요. 1200년대에 유럽에서 프란치스코회 수사들과의 일상적인 접촉을 통해서 첫 번째 시장 경제가 태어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들은 당시 이 유럽에서 이제 무역이 활성화되고 이제 상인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 첫 상인들의 벗이 되어줬던 것이 가난을 추구하던 프란치스코의 수사들이었습니다. 예, 역설적이죠. 프란치스코의 경제는 그 당시에 이제 최근에 프란치스칸 경제라는 책도 나왔는데요. 그 당시에 프란치스코의 수사들이 이끌어가던 경제는 부를 창출을 했습니다. 예, 물론이죠. 물론 부를 창출했지만 이 프란치스칸 수사들은 가난을 멸시하지는 않았습니다. 즉 가난을 멸시하지 않으면서 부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자본주의, 이거를 또 오해를 사지 않기 위해서 잘못된 자본주의죠. 경제제일주의. 경제제일주의는 가난한 이들을 돕고자 하지만 그들을 존중하지는 않습니다. 자본주의 안에서도 우리 시장 경제 시스템 안에서도 가난한 이들을 돕기 위해서 착한 기업 활동도 있고 그래요. 그렇지만 문화 자체가 가난한 이들을 존중하는 문화가 아니라는 거죠. 뿌리에. 그래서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라는 역설적인 참 행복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물론 우리가 빈곤과 궁핍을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에 맞서서 인류에게서 빈곤과 궁핍이 사라지도록 싸워야겠죠. 그렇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일자리, 제대로 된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내면서 빈곤에 맞서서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우리에게 그냥 단순히 일자리를 만들어내거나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투쟁을 하거나 그것만으로는 이 빈곤과 궁핍과 싸워 이길 수 없다고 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가난한 이들을 존중해야 된다고, 존중하지 않고서는 빈곤과 궁핍을 싸워서 이길 수 없다고 말합니다. 바로 여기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됩니다. 즉 가난한 이들을 존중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 기업가들, 또 경제학자들, 경제 전문가들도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프란치스코의 이러한 복음적인 역설 속에 머무는 가운데 프란치스코의 경제는 출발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그 뿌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젊은이들에게 마지막으로 세 가지 당부를 하시면서 이야기를 마치세요. 먼저 첫째, 세상을 바라보되 가난한 눈으로, 가장 가난한 이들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프란치스코 영성을 따르는 이 운동은 그 프란치스코의 수사들이 일으켰던 그 중세 프란치스칸 경제 운동은 중세의 첫 경제 이론들을 고안해 내게 되었죠. 예, 그 프란치스칸 경제 책에도 나옵니다. 그리고 가난한 이들과의 연대를 목표로 하는 첫 번째 은행들, 즉 유럽의 첫 번째 소액 대출 은행, 몬티 디 피에타라고 하는 은행이라고 그랬었죠. 예, 지난 두 번째 프란치스코의 경제 대회 때 발표했었죠, 작년에. 예, 그래서 이 몬티 디 피에타, 유럽의 첫 번째 소액 대출 은행은 프란치스코회 수사들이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예. 예, 이들이 이런 경제 활동에 직접 개입해서 이런 경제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었던 이유는 이들은 가장 가난한 이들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EOF에 참여하는 여러분도 만일 희생자들, 이 경제 시스템의 희생자들, 그리고 이 경제에 버려진 이들의 관점에서 사물을 바라볼 수만 있게 된다면 비로소 경제를 개선시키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구조는 그대로 두고, 앞에 그 페인트 칠만 바꾸는 거라고 그랬죠. 예, 페인트 칠을 하는 분들은 많아요. 예, 이런저런 분들이 좋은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예, 좋은 경제 이론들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가난한 이들, 희생자의 눈을 지니면서 경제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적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이들의 눈을 지니려면 그들을 알아야 됩니다. 그냥 어떤 추상적인 개념으로 가난한 이들을 대해서는 안 됩니다. 예, 그들과 벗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까 우리 리노 알미늄 이나라페아 그 실장님이 그 같이 사진을 찍은 걸 보여주셨는데, 루이지노 브루니라고 EOC의 대표적인 학자분이시죠. 예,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여러분의 친구들 중에, 예, 물론 부유한 친구들 수 있고 사회에서 성공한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 또 그리고 좋은 활동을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친구 중에 단 한 사람도 가난한 친구가 없다면, 여러분의 삶은 건강한 삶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 그래서 내 친구 중에 가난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면, 예, 적어도 한 사람 정도는 가난한 친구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 왜냐하면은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가난한 이들과 접촉할 기회가 없고 그들이 어떤 현실을 사는지, 예, 우리나라 지금 국민소득, 1인당 국민소득 3만 불 시대고, 그리고 요새 가난한 사람들이 어디 있어, 예, 요새 배고픈 사람들이 어디 있어, 그냥 피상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안 보여서 그렇지 오늘날에도 끼니를 거르는 사람도 많고, 예, 독거노인들도 많고, 예, 힘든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그분들을 만나본 적이 없으면 그게 피부에 와닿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적어도 친구 중에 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 있어야지 그들의 현실을 알 수 있고 그들과 벗이 되어야 된다. 프란치스코의 경제는 사실은 이것을 뿌리를 두고 있는 경제입니다.
예, 그러면서 예, 그 복음에서 말하는 그 가난한 사람들은 행복하다라고 하는 그 역설, 예, 그 역설을 강조를 하시면서요. 매일의 삶에서 하고 있는 여러분의 선택이 혹시 소외되고 버려진 일들을 더 양산해내지 않게 되기를 바란다고 이렇게 당부를 하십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가 하는 작은 소비 행위, 예, 우리가 그 쓰는 그 물건들, 예, 우리가 선택하는 상품들, 그것이 이 기존의 경제, 잘못된 경제 시스템을 더 고착시키는 데 기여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것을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소비자로서의 책임도 굉장히 막중한 것이죠. 두 번째는 이런 당부를 하십니다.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제 그 자리에 요번에 이제 100여 국에서 100여 국 훨씬 넘죠. 예, 제가 듣기로 120여 개국까지 비공식적으로 집계가 됐다고 들었는데, 100여 국에서 공식적으로는 1000여 명의 젊은이들이 이번 세 번째 EOF 대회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온 사람들 대부분이 학생들이거나 아니면 연구자들이거나 아니면 청년 기업가들이었어요. 아니면 체인지 메이커, 즉 활동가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하는 노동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렇게 대부분 이렇게 화이트 칼라들이지만 노동에 대해 잊지 않도록 하십시오. 노동자들에 대해서도 잊지 않도록 하십시오. 여기서 노동은 손으로 하는 그런 노동을 말합니다. 일자리는 이미 우리 시대의 도전입니다. 예, 좋은 일자리, 제대로 급여를 받는 일자리가 없이는 젊은이들은 진정 어른이 되지 못하고 불평등은 더 늘어납니다. 예, 그래서 일자리를 굉장히 강조하시는데요. 예, 이 EOF를 마치고 나가는 젊은이들이 대부분 기업가가 되거나, 예, 경영학자거나 경제학자거나 일자리 창출과 굉장히 관련된 사람들입니다. 미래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노동자들을 위해서 좋은 일자리, 모두를 위한 일자리를 꼭 창출해 주십시오. 이게 교황님의 두 번째 당부입니다. 세 번째 지침은 육화입니다. 예, 구체화하는 것이죠. 그래서 역사적으로 중요한 순간에 긍정적인 자취를 남겼던, 업적을 남겼던 분들은 그냥 이상에만 남아있지 않았어요. 열망에만 남아있지 않았어요. 그것을 구체적인 사업들로 옮겨놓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즉 육화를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 세 가지 언어라고 말씀하시는데 마음의 언어, 머리의 언어, 그 다음에 손의 언어, 예, 이 세 가지 언어를 꼭 일치시키십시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젊은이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으로 느끼는 것을 여러분이 머리로 느끼는 것을 마음으로도 머리로 생각하는 것을 마음으로도 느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으로 느끼는 것을 손으로도 실천하십시오. 예, 이 세 가지 언어를 일치시키십시오. 예, 많은 사람들이 예, 머리 따로, 마음 따로, 손 따로 예, 이렇게 움직입니다. 예, 이렇게 이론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이론들을 막 신봉하고 나는 무슨 무슨 주의자다라고 말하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뭐 과소비를 한다든지, 예, 그렇게 예, 머리와 마음과 손이 일치하지 않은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제 프란치스코의 경제도 그렇게 어떤 지식 위주로 빠질 수 있는 위험에 대해서 경고를 하십니다. 예, 교황님이 걱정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과 관념에 머물지 않도록, 생각 관념들은 물론 필요하고 특히 젊었을 때는 무슨 무슨 이상, 예, 무슨 무슨 주의자, 무슨 무슨 이데올로기 이런 생각과 관념들의 큰 매력을 느끼게 마련이죠. 그러나 그 생각과 관념이 육화되지 않는다면, 곧 삶으로 구체화되지 않는다면, 그리고 매일의 생활에서 지금 방금 말한 머리와 마음과 손의 세 가지 언어를 통해서 노력을 기울이면서 육화되는 것이 되지 않는다면 그 모든 것은 오히려 덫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영지주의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예, 교회에서 영지주의라고 하는 한 그런 사상 분파가 이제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 영지주의에 빠졌던 분들은 생각만으로 어떤 사상만으로 뭔가를 삶을 그 세상을 바꿀 수 있었다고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몸을 움직여서 근육을 써서 수고를 하지 않고 그저 어떤 색다른 지식으로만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영지주의. 예, 그런 유혹에 빠지지 말라고. 안 그러면 프란치스코의 경제도 그냥 하나의 그 허황된 학파에 불과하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체적인 활동을 하고 사업들을 하면은 힘들죠, 사실. 예, 그런데 아이디어나 관념, 이론은 찬란해요. 예, 멋지고. 그렇지만 구체적인 사업들로 들어가면은 빛과 어둠이 동시에 존재하고 힘겹습니다. 예, 그리고 한계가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어떤 이론이 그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사업들과 활동들이 이 땅을 하루하루 더 비옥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프란치스코 교황님 원래 본인이 쓰셨던 복음의 기쁨 책이죠. 거기에 실제는 생각보다 더 중요합니다라는 구절을 다시 인용하십니다. 그러면서 끝으로 한 기도로 마무리를 하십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이 헌신에 감사하고 그 성 프란치스코가 불러일으키는 영감과 그의 전구를 통해서 앞으로 계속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러시면서 이제 그 기도를 이렇게 하시는데요. 이제 이건 종교에 관계없이 모든 젊은이들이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거기에 참석자들이. 그래서 용서를 청합니다, 하느님. 그러면서 이 땅을 우리는 심각하게 훼손했고 원주민들의 문화를 존중하지 않았으며 가장 가난한 이들의 존엄성을 인정해주지 않았고 그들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부를 창출했지만 나눔과 친교는 하지 않았습니다. 예, 당신은 젊은이들의 마음과 두 팔과 정신에 당신의 영을 불어넣으셔서 그들이 약속의 땅을 향해 출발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들의 너그러운 마음과 사랑, 큰 이상을 위하여 자신의 삶을 내어주고자 하는 이들의 소망을 굽어보십시오.
예, 그리고 이들의 사업과 학업과 꿈을 축복하시고 이들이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미덕과 지혜로 어려움과 고통을 변화시킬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선함과 생명에 대한 이들의 열망을 지켜주시고, 예, 나쁜 본보기 앞에서도 이들이 실망하지 않도록 이들을 지탱해 주십시오. 예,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예, 기도를 마치십니다. 예, 그래서 이제 끄트머리에 이제 이 교황님과 함께 젊은이들이 함께 전부 다 1000여 명의 젊은이가 종교에 관계없이 모두 함께 기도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슬람 젊은이들도 있었고, 예, 불교 신자들도 있었고, 예, 그 힌두교 신자들도 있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끝으로 교황님과 이렇게 인사를 나누었죠. 교황님이 젊은이들, 무대에 있던 젊은이들 한 사람 한 사람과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예, 직접 가까이.